네, 안녕하세요. 의수에게 물어봐 김의수입니다. 자, 오늘은 의수에게 물어봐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스톡카에 대해서 설명을 해달라고 해서 스톡카의 외부와 내부, 그래서 스톡카의 모든 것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스톡카는 말이에요, 레이스 전용 머신이에요. 레이스를 위해서 특별하게 제작되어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안에 보시면 이게 파이프가 있어요. 이런 게 모든 섀시는 파이프 프레임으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그 파이프 프레임 위에 이 body를 이렇게 통째로 딱 얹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 질문 중에 도대체 레이스카가 가볍다 그러는데 얼마나 가볍나요? 라는 질문을 많이 올려주셨어요. 이 차가 엔진이 6200cc 엔진에 470마력에 토크가 61 정도 나오죠. 자, 보통 그 정도의 차량들은 한 2톤 정도 나와요. 한 2000km가 대부분 다 넘거든요. 근데 이 차는 1200km 정도 돼요. 1220km. 그러니까 굉장히 가벼운 거죠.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 구멍들이 뭐냐 하는데, 이거는 차들을 에어로 한 번에 에어잭 뜨는 걸로 한 번에 넣고 레버를 제끼면 차가 저절로 이렇게 부상을 하죠. 그래서 정비를 할 수 있게끔 하는 곳이고, 이거는 주유구입니다. 주유구. 일반 차량 주유구랑 좀 틀리죠. 레이싱카들 주유구는 시간을 또 다투기 때문에 한 번에 이렇게 딱 꽂으면 저절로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쫙 주유가 되는 거죠. 이게 버튼이, 이 파란색 버튼이 이렇게 전기 표시되어 있는 파란색 버튼이 있고 E라고 하는 이 버튼이 있어요. 이 두 개는 이렇게 밖에서 당기도록 되어 있는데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파란색으로 전기 표시가 되어 있는 거는 전원 차단 장치라고 하는 거예요. 스톡카가 만일에 밖에서 사고가 나게 되고 드라이버가 안에서 빨리 탈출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면 밖에서 오피셜들이 뛰어가서 이 레버를 제끼게 되면 이 자동차의 모든 전기 장치가 한 번에 off가 돼요. 한 번에 차단이 되기 때문에 전기로 인한 뭐 화재나 뭐 이런 위험을 덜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빨간색이 있어요. 이거는 소화기 장치예요. 물론 드라이버가 안에서 소화기를 터뜨릴 수도 있는데 드라이버가 미처 하지 못할 때는 밖에서 화재가 났다든지 하면 오피셜이 뛰어가서 이 레버를 제끼게 되면 자동 소화 장치가 안에 준비가 됐어요. 그래서 드라이버에게 폼이 나오고 그 다음에 엔진과 연료 쪽에 자동으로 소화기가 뿜어져 나오게 돼 있어요. 이게 뭐지? 하고 이렇게 당겨버리면 굉장히 <laughs> 곤란한 사건이 생기죠. 저 옛날에 그런 적 한 번 있거든요. 스톡카 처음 만들었을 때 우리 팀에 처음 메카닉이 들어왔는데 연습하러 올라왔는데 그 메카닉이 이거 뭐지? 하고 당겨버린 거예요. 안에 소화기가 부어서 난리가 난 적이 있어요. <laughs> 정말 연습도 못하고.
너 듣고 있지? 누군지 내가 말 안 해도 네 보고 있는 너는 알 거야. 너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이 고생을 했는데. 두 번째로 또 많이 올리신 질문이, 올해는 스톡카가 배기 규정이 바뀌었다고 하는데 뭐 어떻게 바뀌었나요? 하고 물으신 분들이 많은데요. 8기통 엔진이죠. 6200cc 8기통 자연흡기 엔진인데, 자, 4기통이 기통이 4개는 있죠? 4개는 저쪽으로 가요. 그래서 원래 스톡카가 측방 배기라서 예전에는 머플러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옆으로 이렇게 나와 있었는데, 올해부터는 후방으로 그거를 한쪽으로 묶어서 같이 나오죠. 그래서 사운드가 굉장히 웅장했어요. 레이싱차는 실내를 안 하고 대부분 뭐 콕핏이라고 하는데요. 콕핏 안에 있는 모든 장치들과 어떤 콕핏 내부의 모습을 또 하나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되게 오래간만에 스톡카에 앉아보는 건데, 이렇게 보시면 들어와서 이렇게 이제 시트가 있고, 여기에서 보면 이렇게 장치들이 있죠. 페달들이 있고 다 있습니다. 근데 여기 핸들이 이렇게 빠져 있죠. 이거는 드라이버가 타고 내리기 편하기 위해서 레이싱카는요, 시트가 전혀 움직이지 않아요. 처음부터 드라이버가 정해지면 그 드라이버의 체형에 맞춰서 세팅을 아예 고정시켜 버리기 때문에 드라이버가 움직이지 않아요, 시트가. 그리고 이 핸들 칼럼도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이 핸들이 만일에 스티어링 휠이 이렇게 꽂혀 있으면 드라이버가 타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 다음에 위기 상황 때 나올 때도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분리를 해 놓습니다. 이렇게 핸들을 보시면 핸들에 버튼이 많아요. 그렇죠? 레이싱카들도 보통 그 라이트가 다 들어와요. 뭐 헤드라이트도 들어오고 쌍라이트도 들어오고, 그러니까 패싱이죠. 이거는 패싱 스위치고, 그 다음에 이거는 드라이버들이 목마를 때 쓰는, 이걸 누르면 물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그런 장치를 다 연결시켜 놓으면 버튼을 누르면 물이 들어오게 돼 있고, 자, 이렇게 되면 드라이버가 앉은 상태에서 이제 레이스가 할 준비가 이제 모든 게 끝났죠. 여기 버튼들이 많아요. 이 버튼들은, 자, 여기 보시면 이 까만색 버튼은 스타트 버튼이에요. 그다음에 여기는 뭐 메인이라고 돼 있고 레인 램프, 여기도 보면 쿨이라고 써 있는데, 드라이버들 왜 쿨 슈트 있죠? 쿨 슈트. 이렇게 물이 돌아가는 그 스위치도 여기 따로 달려 있고요. 여기 노란 버튼이 있어요. 이건 뭐냐면 브레이크 밸런스 레버예요. 레이싱을 하다가 프론트나 리어 쪽에 그 브레이크의 압력을 배분을 할 수가 있어요. 임의로. 그러니까 앞쪽에 뭐 50%, 60%, 70% 더 줄 수도 있고요. 그 배율을 뒤로도 보낼 수도 있고. 쉽게 말하면 앞에 프론트 브레이크가 좀 더 잘 듣게 할 수도 있고, 또 뒤로 또 보내면 뒤에가 좀 더 잘 듣게 할 수 있어요. 이거는 드라이버나 차량 세팅에 마다 다 틀려요. 그 다음에 타이어가 마모가 돼가거나 노면 상태에 따라서도 수시로 변경을 해줘야 돼요. 안에서도 이제 안전을 위해서 있는 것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요게 이제 안전 그물망이라 하는 거예요. 드라이버가 타고 나면, 그러니까 메카닉들이 이렇게 체결을 하는데요. 밖에서 날라오는 파편들이나 이런 것들이 드라이버한테 직접 이렇게 충격이 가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안전 그물망을 의무적으로 규정으로 정하고 있답니다.
스톡카는 뭐 정말로 안전한가요? 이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해요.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해하실 거예요. 저는 전 세계에서 가장 다칠 확률이 가장 적은 스포츠가 레이싱이라고 생각해요. 헬멧 쓰죠. 그 다음에 이 시트가 딱 차체 고정시키죠. 그러니까 뭐 불이 나든 뭘 하든 거의 다치질 않아요. 김진표 감독 아시죠? 사고 났던 거. 영암 이번에서 날라가지고 그냥 거의 세계의 유튜브를 장식했던 그 사고를 보시면 그래도 김진표 감독 멀쩡히 나오잖아요. 아, 하나 잊었다. 모든 레이스를 보시면 아실 거예요. 차가 들어왔다가 후진으로 들어갈 때 또 후진 기어를 넣고 자체 동력으로 움직여서 드라이버가 운전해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전부 다 메카닉이나 크루들이 막 밀어서 들어가는 거 보실 거예요. 그거는 안전을 위한 규정이에요. 레이스카는 후방 시야가 굉장히 안 좋아요. 앞으로 오로지 앞으로만 달려야 되는 어떤 그런 경기다 보니 이 후방에 대한 그 시야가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해요. 그래서 안전을 위해서 후진은 메카닉들이 밖에서 눈으로 확인을 하고 다 밀어서, 그래서 이제 후방으로 밀면서 주차를 해요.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의수에게 물어봐. 의수가 이번에는 한 번에 스톡카에 대해서 거의 한 90% 이상은 낱낱이 제가 설명을 드린 것 같습니다. 어떻게 알기 쉬운 설명이었나요? 모르겠습니다. 댓글로 좀 달아주시고요. 자, 지금까지 의수에게 물어봐.